역시 정훈이는 뭐다? 워리어다. 아, 정훈이가 워리어래. 여러분 죄송해요. 저 간첩 아니에요? 아, 근데 오늘 진짜 호그를 한 번도 안 만났어요. 지금 삼십 분째 돌리고 있는데 호그를 어떻게 한 번도 안 만났지? 아, 불고기 맛있다니 호그 용납이 삼천사백이면 잘하시는 거죠. 아, 귀지민님 개쩌는 덱이요? 아, 저도 아직 발견을 못했어요. 발견하고 싶다, 개쩌는 덱. <laughs> 귀진이 주... 아니, 몬스터님 저한테 제발 주라고 저주 넣고 계셨네? 이럴 수가. 역시 내 방 시청자들은 나의 안티야. <laughs> 안티가 어디 저 멀리 있는 게 아니었어. 자, 이제 박격포 설치해주고요. 아, 상대 나 따라하네? 치사한 자식, 날 따라하다니. 자, 이쪽에 박격, 잠깐만. 아, 잠깐만, 기사 어디 가니? 자, 기사 절로 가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야, 행방사인데? 저 망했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설마 한 대 때리지 않겠지? 때리지 않겠지? 다행이다. 아, 근데 저 아처가 너무 많이 때렸는데? 이런, 씨. <laughs> 자, 괜찮아요? 아직은 same same이니까. 지조가 누구예요? 누누개님? 지조가 누구죠? 저 지조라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서. 잠깐만. 아, 잠깐만. 박경이 잘못 설치했어. 야, 이거 기사한테 마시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망했는데? 여러분, 상가, 상가 박격의 명, 명복을 빌어주시죠. <laughs> 망했네요. 잠깐만. 아, 한 대 맞았어. 망했어. 아, 박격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기사한테 너무 많이 맞았어. 아, 래퍼요? 아, 누군지 모르겠네? 찾아봐야겠다. 검색해봐야겠다. 자, 이쪽에 행어병사. 자, 이, 아, 근데 이거 로켓 나도 날려야 돼. 로켓 나도 날리는 수밖에 없어. 로켓 쏘야 내가 먼저 돌리고 계속 이거 박격으로 이득을 봐야지 뭐. 답은 그것밖에 없다. 답은 그거 하나다. 오직 답은 그거야. 자, 자, 이쪽에 토, 통나무 꺼내주고요. 상대 얼음전을 꺼냈을 때 토, 통나무 꺼내주고요. 자, 이쪽에 아처. 자, 아처 꺼내주고. 자, 이쪽에 다시 한번 로켓. 자, 어차피 로켓이 서로 지금 비슷하게 남았기 때문에 제가 통나무로 데미지를 줘가지고 아까 박격 한 대 맞은 게 상쇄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서로 동점이에요. 그러니까 동점이니까 어차피 한, 한 대씩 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나 괜히 이쪽에 박격 압박 주고요. 박격 압박, 압박, 압박 주고. 자, 어차피 필요 없어. 저, 자, 통나무 써주고. 잠깐, 텐, 나인, 저울턴! 자, 잠깐, 이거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이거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상대 왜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역시 정훈이는 뭐다? 워리어다. 아, 정훈이가 워리어래. 여러분 죄송해요. 저 간첩 아니에요? <laughs> 아유, 반가스까지 다시 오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 클랜 이름이요? 저 로켓폭에 있어요. 아, 사신님 다시 오셔서 반갑습니다. 어이, 잠깐만, 감정 대리 주네? 아, 드디어 혹을! 드디어 왔다! 올 것이 왔다! 여러분들 올 것이 왔어요. 그거 왔어요. 그거 왔다. 누가 왔다? 호그라이더가 왔다. 그가 드디어 오셨어. 그분이 오셨어. 네, 반갑습까지 랭게임이에요. <laughs> 비주얼 다음 판 이기면 되는데 다음 판이 다음 판이 아니야. 계속 못 이기고 있어. 자, 호그라이더가 나왔어요. 뭐다? 무슨 타이밍이다? 자, 이쪽에 박격포 설치해주고요. 자, 이거 토네이도로. 아, 상대, 상대 저거, 저게 있네요? 자, 이쪽에, 잠깐만. 자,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까지 제거해주고, 좋아요. 아주 좋죠? 저 나쁘지 않아. 괜찮아. 이 정도면 정훈이 타임 충분히 할만해. 자, 이쪽에. 이쪽에 아처. 자, 박격, 박격 두 대만. 한 대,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아, 한 대도 안 되네. 좋습니다. 빰빰빠밤빰빰빰빠바바바. 좋아요. 자, 이 정도 됐으면 정훈이 타임 슬슬 기대해도 되거든요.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정훈이 타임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리고 박격포 한번 뽑아볼게요. 아, 근데 상대가 저덱이라서 좀, 좀 고민을 해야 돼. 저 뭐죠? 저, 저 뭐냐. 머스킷이 있어서 좀 이거 조심해야 돼. 오, 뭐야! 박격 엄청 들어갔네요? 왜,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갔지? 아, 괜찮아요? 머스킷 쓰라 그래? 쏘라 그래. 아, 근데 너 너무, 너무 많이 쏘는데? 야, 머스킷 너무 많이 쏘는데? 저 이쪽에. 드디어 갑니다! 렛츠 정훈이 타임! 자, 박격과, 호그하면 뭐다? 정훈이 타임이다! 너 일로와, 호그, come on, come on, come on! 호그 일로 오고요. 호그 일로와. 호그. 잠깐만. 자, 렛츠 정훈이 타임! 룩, 대포도 간발. 자, 그 다음, 고, 고블린에 깔끔하게 죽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뭐다? 자, 이쪽에 토네이도, come on, come on. 자, 기사, 기사 여기 통 놔주고요. 그 다음에 얼음전에 통 놔주고. 자, 좋습니다. 상대, 상대 지금 머스킷 뽑았죠? 소용없죠? 자, 우리에게 박, 뭐가 있다? 박격이 있다. 자, 이쪽에 박격이, 박격이 머스킷 다 제거해주겠죠? 자, 그리고 이쪽에 아처. 자, 박격 머스킷 잘 제거해주고 있고요. 저, 저, 저 호그 come on! 호그 안녕! 절로 가!
우리 호그 잘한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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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호그말 잘 듣는다. 레스 다 대포동 두 번째 대포동 이 호! 벌써? 자, 통나무 굴려주고요. 자, 이제 남은 건 뭐다? 대포동 사 호가 남았다. 하지만 그 전에 토네이도를 한번 끌어주고요. 자, 호그 어디가? 다시 일로 보고. 그렇지. 호그 절로 가고. 자, 마지막 갑니다. 벌써. 깔끔하죠? 중계를 하는 것 같네, 그러고 보니까. <laughs> 자, 아, 정의 타임 때문에 멘탈 회복 싹 됐네. 아, 최도현님 안녕하세요. 아, 정태선님 감사합니다. 정태선님 감사합니다. 정종호님 안녕하세요. 잠깐만. 정의 타임! 자, 로켓 발사! Thank you, thank you, friend, thank you, my friend, thank you, my, <laughs> my friend. 자, 이쪽에 박격포 한번, 아, 잠깐만. 상대 삼총사 아니고 골렘인데? 괜히 뽑았네, 박격포. <laughs> 괜찮아요. 이거 한 방 막으면 돼. 한 방만 막으면 돼. 한 방만 막으면 무조건 이겨. 자, 일단 정은이 타임 될 때까지, 정은이까지, 정은이까지 아직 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상대편. 자, 이거 정은이 타임, 정은이가 한 방이면 마무리 될 수 있게끔까지 일단 들어가겠는데요. 좋고요. 아, 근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고민되는데? 자, 이거, 아, 또 토네이도 끌고요. 토네이도 끌어주고, 잠깐만. 잠깐만, 어, 어그로 안 걸리고 큰일 났는데, 이거? 잠깐만. 자, 이거 어그로 끌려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자, 다행이다, 다행이다. 상대, 어, 상대 어만 됐었다. 상대 어만 됐었어. 자, 이제 뭐만 남았다? 정은이만 남았다. 한 발이면 끝이 난다. 자, 정은이 아꼈다가 한 방 써주고요. 자, 일단 로켓 전체도 제거해주고요. 아우, 스베드 thank you. 정태성. 아, 정태성님 안녕하세요. 그, 원래 박격이 골렘한테 약하지 않아요. 굉장히 강해요. 근데 골총사는 좀 힘들더라고요. 골총사는 좀 빡세요. 골총사는 그 뭐지? 그 스펠 없고 막 그 막 밀고 들어오는 덱 있잖아요. 미니언 패거리도 있고 이러면 좀 패가 말리더라고, 막판에. 그 삼총사 막을 만한 게 그 기사밖에 없는데 기사가 골렘 못 방하는데 어쩔 수 없이 쓰니까 그게 좀 막 그 게임이 좀 말리더라고요. 자, 이쪽 해고마사 써주고요. 아, 상대가 파볼이었지 참. 괜찮아요. 나에게 기사 한 마리 더 있고 순환 돌리면 된다. 자, 그리고 잠깐만. 그러면 나는 이렇게 써주고요.
자, 이쪽에, 잠깐만. 어우, 그래도 바바리아 잘 제거해줬죠? 자, 바바리아, 이거 아처로 뚜시뚜시 해주고요. 자, 알골병사 어그로 한번 끌어주고. 그렇지. 잘 가. 다시 가. 메, 메가미니언 안녕. 빠이빠이. See you again. 자, 이쪽에, 어우, 상대, 근데 골렘 이쪽까지 시간이 올 수 있나? 야, 너 이십 초 동안 골렘 못 올 것 같은데? <laughs> 야, 골렘 못 와, 이거. 이십 초 동안. 자, 이쪽에 아처 뽑아주고요. 자, 뭐다? Let's show it time! 못 오죠? 아, 링겐들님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곰님, 곰님 덱 써보고 싶더라고요, 저. 아, 링겐들님 죄송해요. 그, 그, 대, hi hi 하신 게 위로 넘어가가지고 제가 못 보고 있었어요. 아, 잠깐만. 이거 통나무 써주고. 안지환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뭐, 제가 로켓단대 육 대라고 하실 필요 있나요? 그냥 제가 진 거죠. <laughs> 아, 강현이님, 저도 추석 연휴 때문에, 추석 연휴 때 하와이 가가지고 방송을 못해요. <laughs> 제가 가족여행으로 하와이를 가기로 해가지고 이미 일 년 전부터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방송을 못하고, 못하고 있어요. 못하게 됐어요. 잠깐만. 아, 다행이다. 야, 아처 안 죽어서 천만 다행이다. 진짜 아처 죽었으면 핵망사할 뻔했는데요? 근데 자이언트가 있어? 광부도 있고? 근데 약간 기블린 같은 느낌이 드는 덱이네. 되게 신기하네. 얘 지금 고갱으로 막겠죠? 뭐야, 고갱으로 안 막네? 야, 너 친구야, 그럼 너 타워 나가! <laughs> 자, 이거, 이거 토네이도로 막을게요. 아, 자, 아예 광부로 토네이도로 끌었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laughs> 지금 뭐하고 있니? <laughs> 오늘 약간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아. 아, 지한비제이님 안녕하세요. 어, 안지한님이랑 지한비제이님이랑 둘 다 있다. 둘 다 계시네? 같은 지한님이 두 분이나 계시네? 아, 잠깐만, 이거. 네, 저 이제 십삼 타워, 저는 만이나 남은 줄 알았는데, 만 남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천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저도. <laughs> 얼마 안 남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호그라이더 곧 있으면 만렙 되거든요. 그래서 호그라이더 만렙 됐, 만렙 되면, 그 찍어보려고요. 찍는 컨텐츠 플러스, 이제 호그라이더 덱으로 한번 돌려보시려고요. 아, 봄님 볼러 덱 진짜 좋으신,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덱 한번 써보고 싶어요. 아, 짱구귀여움님 안녕하세요. 내전 금요일날 아홉 시 반이에요. 잠깐만, 이거, 이건 이렇게 써줘야 되고요. 아, 지한비제이 처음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저거 봐. 저 이쪽에 아처. 저거 봐. 이거, 저, 상대 덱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그래도 아처 한 마리 살았죠? 자, 이거 토네이도로 끌어주고. 아, 잠깐, 이거 계속 방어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이거 바, 반대쪽에 압박 줘야 될 것 같거든요? 반대쪽에 압박 안 주면 상대가 계속 저거 할 것 같아요.
근데 반대쪽도 타워 나가게 생겼, 타워, 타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쪽에 아이스피릿. 아이스피릿 저거 멈춰주고요. 자, 이쪽에, 저거 봐. 이쪽 해골병사. 저거 봐. 야이. 괜찮아요. 어차피, 이게, 어차피 이게 이겼어. 자, 이쪽에 기, 기사. 마지막, 이시정이 타임! 자, 이쪽에 박격포, 박격, 아, 네, 이번에 좀 눈치를 보고 들어갈게요. 눈치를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기사 뽑아주고. 자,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자, 이거 기사 때, 잠깐만. 아, 기사가 방해할까봐 어쩔 수 없이 원래 안 맞고 끌 수 있는데, 안 맞고 끄는 위치에 끌면 기사가 그 위치에 있어가지고, 잘못하면은 그 킹타임 안 끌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끌어줬어요. 자, 로켓으로 막는 건 이득이에요. 왜냐면 무조건 한 대를 때리거든요. 로켓으로, 로켓으로 막으면. 박격이. 상대가, 여러분들도 아셔야 될 게, 박격 막을 때 로켓으로 막으면 코스트도 핵손해고, 그리고 그, 저 방금같이 그, 박격포가 한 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데미지도 있고, 엘릭서 손해도 보면 얼마나 손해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박격 막으실 때 저걸로 막으시면 안 돼요. 자, 이쪽에 해골병사. 잠깐만. 아, 자, 이쪽에 박격포 설치해주고요. 자, 이쪽에 아이스피릿. 좋아요. 지금 상대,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 말씀드렸죠. 박격포, 박격포를 호그라이더로 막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다 뚝 까맞고 나는 공격도 못한다. 그러니까 호그라이더 뽑으시면 안, 호그라이더로 막을, 절대로 막으시면 안 돼요. 자, 이제 빠르게 다시 박격포 한번 수단해주고요. 자, 상대 지금 이제 호그라이더가 없어요. 그러니까 공격 타입, 상대가 공격 타입인데 내가 또 공격 들어가게 되잖아요. 나 순환이 빨라가지고. 아, 상대 이번에 잘했네요. 박격 어그로 끌 때는 저렇게 반대쪽으로 끄는 게 제일 좋고요. 자, 상대 이쪽에 아처 뽑을 거거든요. 그렇죠. 아이스피릿이랑 이거 통나무로 죽여주고요. 자, 이렇게 되면 한 대 더 들어가죠? 자, 박격이 한 대 더 들어가요. 좋고요. 자, 이쪽에 기사 뽑아주고. 자, 이제 저우이 타임 왔, 자, 일 분 타이밍이 왔죠? 뭐다? 일 분 타이밍 뭐다? 렛츠! 정의 타임. 자, 이쪽에 박격포 먼저 설치해주고요. 박, 잠깐, 토네이도 먼저 끌어서도 되는데. 자, 토네이도 먼저 끌어주고요. 자, 토네이도 끌어주고. 자, 확실하게 제거한 다음에, 야, 저, 이렇게 날아간다! 정은이로! 자, 이쪽에 그 다음에 기사 뽑아주고요. 자, 이쪽에 아이스피릿. 자, 이 통나무까지 굴려주고요. 자, 상대 이제 호그라이더 왔죠? 그러면 호그라이더 다시 박격 쪽으로 come on come on! 자, 이쪽에 박격포 다시 한번 설치해주고요.
자, 대포도, 아, 저거 뭐야. 상대 로켓이었어? 소용없죠? 제, 나도 로켓이 있다. 너의 로켓은 이미 끝났다. <laughs> 자, 자, 이쪽에 이렇게 해주고요. 자, 자, 호그라이더. 자, 잠깐만. 친구 뭐 하는 거죠? 잠깐만. 이거, 자, 이거 토, 토네이도 끌어주고요. 게이드. 오, 친구 그래도 마지막에 신박했어요? 하지만 나에 뭐가 있다? 로켓이 있다. It's 워리어 타임. 오천 점을 유지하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봤고요. 박격순환덱 제가 플레이하신 거 한 번씩 보시고 플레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